엘랑의 우주정복.
안녕하세요, 엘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 만드는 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아시죠? 예, 레고처럼 여러가지 조립할 수 있는 게임. 이거는 Kerbal Space Program KSP라고 우주선하고 로켓을 마인크래프트, 레고처럼 조립하는 게임입니다. 한번 보시죠. 지금 만들고 있는 게 제가 조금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오리온 우주선 그리고 SLS Space Launch System 로켓 만드는 장면입니다. 지금 이게 오리온 캡슐이거든요. 오리온 우주선이 아폴로 우주선보다 약간 커요. 근데 내부에 사람 타는 공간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 이유가 아폴로는 우주에서 한 10일, 9일 그 정도 버틸 수가 있는데 오리온 우주선은 3주, 21일 버틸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자도 많이 실어야 되고 공기, 생명유지 장치 이런 게 많이 들어갑니다. 연료도 많이 들어가요. 더 멀리 갈 수 있고. 도킹 장치 붙이고 상단 붙이고. 예. 원래 오리온하고 이 SLS 작년인가? 작년에 발사했어야 되는데 계속 미뤄져 가지고 내년에 처음으로 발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르테미스 계획 아시죠? 달 착륙 계획, 거기에 첫 번째 미션에 사용될 지금 우주선을 제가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건 solar panel, 밑에 solar panel 태양 전지판 부착하고 있고요. 한번 되나 볼까요? 잘 펴지네요. 일단 접어놓고 요거는 나중에 피기 편하도록 제가 단축키 지정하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번에는 RCS. 우주 공간에서는 지상에서처럼 날개 가지고 자세를 잡을 수가 없어요. 공기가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저렇게 RCS, Reaction Control System이죠. 반동 제어 시스템이라고 작은 로켓이에요. 저걸 사방으로 달아가지고 필요할 때마다 빵빵 조금씩 터트리면서 자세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회전한다든지 전진, 후진 이런 걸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오리온 우주선이 좀 대형 우주선이다 보니까 RCS가 상당히 많이 달려 있어요. 지금 실제 오리온 우주선하고 비슷하게 지금 RCS 위치에 다 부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우주선의 엔진, 뭐 출력은 약하지만 뭐 충분히 우주에서 작동하는 데는 쓸만합니다. 우주선은 거의 조립 끝난 것 같고요. 낙하산까지만 붙이면 끝나겠네요. 오리온이 낙하산도 좀 커요. 다른 우주선보다 무겁다 보니까 착륙할 때 힘을 받기 위해서 낙하산을 좀 크게 만들어야 돼가지고 제가 좀 일반 낙하산보다 한 20% 정도 지금 확대하고 있습니다. 자, 우주선은 다 된 것 같아요. 일단 세이브하고 다음으로는 SLS 로켓하고 결합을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decoupler, 그러니까 상단하고 하단을 분리시켜주는 연결 장치거든요. 저 안에 폭발 볼트가 있어서 나중에 분리도 시켜주는 건데, 이 오리온 우주선 decoupler는 페어링이라고 이렇게 감싸주는 역할도 같이 합니다. 그리고 이건 상단 연료통. 이 모드 만든 사람이 상당히 비슷하게 잘 만들었어요. 참 요거 지금 제가 만드는 거는 KSP 샀을 때 처음 들어있는 부품은 아닙니다. 모드라고 다른 개발자가 만들어가지고 배포하는 거예요. 무료로. 상단도 거의 끝난 것 같아요. 네, 다 됐네. 이제 그러면은 하단 SLS 본체를 부착하겠습니다. 요것도 decoupler, 이렇게 커다란 통이죠. 저 안에 이렇게 감싸고, 요거는 KSP 하시는 분들은 보면 알 텐데 제가 지금 여기 decoupler 하나 더 붙였어요. 이렇게 조금. 이게 왜 그러냐면은 모드 부품 그대로 붙이니까 저 밑에 엔진 보이시죠? 엔진하고 저 통하고 약간 유격이 생겨가지고 저기 밑에다가 붙인 게 그냥 밀려나요. 밀려나가지고 나중에 분리할 때 좀 안 좋아가지고 좀 공간을 만드냐고 제가 원래 있던 부품 하나를 더 붙여가지고 좀 길이를 늘렸습니다. 연료통 다 붙였고 지금 연료통을 단단하게 묶습니다. 원래 연료통 흰색으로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주황색으로 할게요. 그리고 이제 엔진 마운트 부착하고, 예, 본체 조립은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대망의 엔진. 자, 여기 붙이는 엔진이 우주왕복선에 사용했던 바로 그 엔진 RS-25 엔진입니다. 우주왕복선 3개 썼는데 SLS는 지금 4개 부착하죠. SLS가 더 무거워요. 나사가 저 우주왕복선 엔진을 굉장히 오래 쓸 줄 알고 많이 만들어놨대요. 한 100개 정도 남아있는데 저게 굉장히 비싼 엔진이거든요. 근데 그동안 우주왕복선 퇴역하니까 안 쓰고 창고에 처박아놨다가 이번에 쓰려고 다 꺼내는 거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하단에 저게 separator 모터라고 그러거든요. 저것도 로켓 엔진이에요. 고체 모터인데 저렇게 지금 여러 개를 지금 부착하고 있습니다. 역방향으로 돼 있죠. 저게 왜 그러냐면은 분리를 했을 때 그냥 두면은 상단하고 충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렇게 역추진 로켓 엔진을 여러 개 붙여서 좀 분리된 단을 안전하게 떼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다가 링 붙였죠. 저거는 고체연료 부스터 아답터입니다. 지금 요게 붙인 게 원래 SLS 고체 부스터예요. 좀 길어요, 우주왕복선보다. 근데 달아보니까 좀 안 맞아가지고 제가 지금 우주왕복선 거 좀 짧은 걸 붙였습니다. 써보니까 지금 저게 뭐 괜찮더라고요, 전. 그리고 상단에 nose cone, 이제 공기 저항도 줄여주고, 저기 안에도 지금 그 separator 모터, 역추진 엔진이라고 아까 얘기 드렸던 거, 그런 게 달려 있습니다. 고체 부스터를 분리했을 때 저기 안에 있는 그 separator 모터가 작동해서 부스터를 본체에서 좀 멀리 띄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거 안 하면은 분리하다가 많이 터져요. 만들어 보니까. 네, 높이 맞춰주고, 지금 부스터 밑에 쪽에도 제가 지금 separator 모터 또 달아주죠. 아까 위에 있던 separator 모터는 위에서 벌려주는 거고, 아래쪽은 그냥 두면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저 엔진을 때려버리거든요. 그럼 엔진이 폭발할 수가 있어가지고 밑에서도 안전하게 지금 벌려주는 거, 좌우로. 실제로 로켓 만들 때 가장 어려운 게 단분리라고 그래요. 단분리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저렇게 지금 separator 모터를 잘 이렇게 부착해가지고 단들이 알아서 잘 떨어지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이제 부스터도 거의 끝난 것 같고, 지금 연소 순서 확인하고 단분리 순서 한번 확인하고 제대로 만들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실제로는 이거보다 훨씬 느리게 만들고 있는데 굉장히 빨리 지금 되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미리 녹화를 해놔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로켓 우주선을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걸 보여드리는 맛배기 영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이거 비상탈출 로켓, LAS라고 그러죠. Launch Abort System. 여기까지 이제 씌워주면 다 끝납니다. 예, 부속 다 붙였나 한번 확인해보고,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예, 한번 쏴보기로 하죠. 잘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아, 참, 쏘기 전에 발사대. 제가 지금 발사대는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요거는 지금 발사대 고증으로 좀 복잡하게 만든 건데, 이게 만드는 게 어려운 건 아닌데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제가 미리 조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통으로 붙이고 있습니다. 굳이 이거 없어도 그냥 기본 지지대가 있어요. 여기 쉽게 붙이는 거. 근데 그걸로 붙이면은 폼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영상 제작할 때는 귀찮지만 이렇게 실제하고 비슷한 지지대를 제가 만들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이거 어떻게 만드냐고 물어보시는데 이거 영상이 있어요. 검색해보면 유튜브에도 이거 만든 제작자가 어떻게 로켓마다 이게 모양이 다 다르긴 한데 만들라고 영상이 있으니까 튜토리얼 보시고 만들면 됩니다. 자, 이제 출발 전에 승무원을 한 명만 넣죠. 다 넣었다가 터지면은 다 죽으니까. 자, 발사장으로 왔습니다. 아까 그 발사장 잘 날아갈지 모르겠네요. 된 것 같아요. 다 붙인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발사해 보겠습니다. 발사하기 전에 먼저 저기 탑승구 분리해주고 띄워주고, 그리고 RS-25 엔진의 특징, 밑에서 액체 수소 가스로 세워놓은 거 불태우고 엔진 점화하고 부스터까지 점화했습니다. 지금 똑바로 상승하죠? 그럼 뭐 제대로 만든 것 같습니다. 뭐 단분리는 나중에 해보면 되고, 연소 중에 부스터 한번 띄워보고 엔진 정지하고 단분리하고 단분리만 되나 한번 볼게요. 상단 엔진들이 이게 해수면에서는 힘을 못 써요. 진공에서는 좀 힘이 나는데, 페어링 분리하고 이제 우주선 분리하고, 사실 지금 추락하고 있죠. solar panel 펴보고 네, 상당 분리하고 낙하산까지 피면 뭐 대충 된 것 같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제가 이 우주선 만들어서 우주로 어떻게 날아가는지 한번 기회 되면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